여러분, 보통 증여하시면은 현금 예금이나 부동산을 떠올리시죠. 그런데 요즘에 강남 자산가 분들은 미술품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미술품이 부동산에 비해서는 세금 부담이 훨씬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들어서 2024년, 25년 이 감정평가 과세 방식이 확대되면서 미술품마저 감정평가 과세 방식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 미술품 증여는 여전히 매력적인 증여상속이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세무사님, 왜 미술품 증여가 좋나요?
부동산 경우는 취득할 때 취득세, 보유할 때 보유세, 재산세, 종부세 있지 않습니까? 처분할 때는 양도소득세까지 끝까지 세금이 따라 붙습니다. 그렇지만 미술품은 어떨까요? 미술품은 취득세 없습니다. 보유할 때 보유세도 없습니다. 무려 건강보험료 산정에 부동산은 포함되는데 미술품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렇듯 미술품은 세금 측면에서 여러 가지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지고만 있어도 세금이 줄줄 나가는 부동산하고는 달리 보유세 부담이 전혀 없는 매력적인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미술품은 처분할 때도 세금 부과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미술품은 원칙적으로 처분을 하더라도 부동산처럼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기타소득세로 부과가 됩니다. 이 양도소득세와 기타소득세 부과 방식의 차이는, 양도소득세는 직접적인 필요경비가 있어야 경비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술품은 인정경비 제도가 있습니다. 실질적인 경비가 없어도 세법에서 무려 80%에서 최대 90%까지 조건 없이 필요경비를 인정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인정경비 제도가 있기 때문에 미술품의 경우는 실질적인 세부담률이 겨우 2%에서 4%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서 1억에 산 미술품을 3억에 팔았다면 세금은 시세차익 2억에 대해서 2% 단 400만 원에 불과합니다. 이렇듯 미술품은 세금 측면에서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동일한 보유기간, 동일한 취득가격, 동일한 양도가격, 10년 보유 1억에 취득해서 3억에 매각하는 경우를 전제해서 미술품과 부동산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부동산의 경우는 1억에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 4.6% 460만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재산세는 공시가격 2억을 기준으로 했을 때 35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10년 보유했을 때 상가를 가정하는 경우 약 4,100만 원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세부담액은 4,595만 원이 나옵니다.
미술품의 경우는 동일한 보유기간 10년, 취득가액 1억, 3억 양도를 전제했을 때 시세차익 2억 원에 대해서 인정경비 90%가 들어가서 세부담률은 2억의 2%, 400만 원이 산출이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세부담 차이는 미술품은 400, 부동산은 4,595만 원, 무려 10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금 절세가 엄청난데요?
네, 맞습니다. 미술품을 투자 목적으로 잘 활용하시면은 세금 혜택까지 덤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2019년 홍콩 경매에서 우리나라 작가 김환기 작가분의 우주라는 작품이 약 132억 원의 경매로 낙찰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작품을 10년 이상 보유하다가 양도하셨다면 세금은 기타 소득세로 약 2.6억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물건을 만약 부동산으로 양도를 했다면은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감안하더라도 무려 양도소득세가 40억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이 나옵니다. 정리를 하자면 위 사례의 경우는 미술품으로 양도를 하게 되면 기타 소득세로 2.6억, 부동산으로 양도를 했을 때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감안하더라도 양도소득세는 무려 40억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이 나오는 것입니다.
세무사님, 정부가 최근에 미술품을 감정평가로 과세하는 이유가 뭔가요?
네, 과거에는 미술품 특성상 감정평가 가격이 실제 미술품의 시가보다 낮게 평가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부에서는 이것을 악용해서 편법 증여나 상속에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올해부터 감정평가 방식을 2명 이상의 개인 전문가에서 2군데 이상의 감정평가 법인으로 감정평가 방식을 강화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감정평가가 조금 더 현실적으로 시가에 근접할 수 있도록 평가 방식을 개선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술품 증여 자체가 절세 측면에서 완전히 매력을 잃은 것은 아닙니다. 감정평가 기준만 강화되었을 뿐 미술품이 갖는 그 자체 세금 구조상의 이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미술품을 증여하거나 양도했을 때 세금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미술품을 자녀에게 증여하면 일반 부동산과 동일하게 증여세가 과세됩니다. 하지만 미술품과 부동산은 보유 과정에서 차이가 납니다. 부동산의 경우는 보유하면서 보유세를 매년 내게 됩니다. 하지만 미술품은 보유세가 전혀 없습니다. 건강보험료 산정 과세 표준에서도 제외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술품이나 부동산을 팔 때 과세 방식에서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해당 연도에 매각한 부동산을 모두 합산해서 과세를 하는 방식이지만, 미술품은 비록 양도를 하더라도 양도소득세가 아닌 기타 소득세로 별도로 과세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미술품의 경우는 실제 경비와 상관없이 세법에서 인정해주는 인정경비가 있습니다. 무려 80%에서 최고 90%까지 조건 없이 경비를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유기간 10년이면은 부동산의 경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로 20%를 공제받을 수가 있지만, 미술품의 경우는 80% 혹은 최대 90%까지 엄청나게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술품의 경우는 세율은 20%지만 과세 표준이 10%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인 세금 부담률은 2%에서 4%에 불과하다는 사실입니다. 박물관이나 미술관에 유상으로 돈을 받고 양도를 하는 경우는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미술품에 대한 비과세는 소득세법에 명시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의 경우처럼 특별히 비과세 요건, 거주 요건 등 비과세 요건을 맞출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렇듯 미술품 비과세는 사회에 대한 기부와 절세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훌륭한 수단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부동산의 경우는 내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1억에 취득한 부동산을 10년을 보유하다가 3억에 매각하는 경우는, 일단 부동산의 경우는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세법상의 엄격한 요건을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단순히 보유 2년, 거주 2년을 채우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해당 세대의 보유 주택수 등 여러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셔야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요건이 한정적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미술품은 소득세법에서 조건 없이 비과세로 명시를 해 놓았기 때문에 미술품의 비과세는 간단하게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듯 실제로 숫자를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은 같은 조건에서도 미술품의 세금 부담이 부동산보다는 현저하게 말도 안 되게 적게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상속세에서도 유리한가요?
네, 맞습니다. 몇 년 전부터는 미술품을 상속세로 납부할 수 있게 세법이 개정되었습니다. 상속세를 고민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문제는 상속세 재원, 즉 현금 예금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보통 상속세가 수십억 원이 나왔을 때는 연부연납으로 10년간 할부로 낼 수 있는데, 상속세는 무조건 현금으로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현금 재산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세가 수억, 수십억이 나오는데 현금이 없으면은 어쩔 수 없이 보유하는 부동산을 급매로 매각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매로 이를 처리하다 보면 부동산을 제값을 받지 못하고 손해를 보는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속세가 최소 2천만 원을 초과하고 해당 상속세가 상속재산 중 보유하고 있는 금융재산을 초과하는 경우는 회화, 판화, 조각, 공예, 서예품 등 미술품으로 물납할 수 있게 세법이 개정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속세 재원으로 현금이 부족해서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급매로 처분해야 될 필요성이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렇듯 미술품을 사전증여를 받은 후 보관을 해 두시면은 추후 상속세 재원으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렇듯 미술품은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는 건물 등을 급매를 해야 될 필요성을 줄여주고 부모님의 유산을 지켜낼 수 있는 훌륭한 수호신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미술품을 통한 증여세, 상속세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미술품은 부동산과 달리 취득이나 보유할 때 세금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 상속세 납부에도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수단, 그것이 바로 미술품입니다. 아무리 정부 규제가 강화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일부 편법적인 조세 회피 수단을 막기 위한 방법일 뿐 미술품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절세 효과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단순히 부동산이나 현금 증여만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미술품이라는 새로운 대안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미술품은 상속세 절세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히 매년 결산해서 세금을 내는 개인은 종합소득세, 법인은 법인세까지 절세를 할 수 있는 그러한 훌륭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미술품의 경우는 구매를 하는 경우는 1작품당 1,000만 원까지 경비 처리를 할 수 있는 한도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여를 해서 전시 행사 등을 기획하는 경우는 용역비로 경비 처리를 계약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회사의 경비 처리에 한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술품의 경우는 단순히 구매만 생각하실 것이 아니라 대여나 전시 행사까지 고려를 하신다면 회사의 경비 처리를 통한 절세 효과뿐만 아니라 회사 창립일이나 특정한 기념일에 새로운 회사의 문화를 만들 수 있는 훌륭한 수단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미술품이라는 새로운 전략적인 세테크 수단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싹풀절세연구소 이승희 세무사, 당신의 세금 우리가 책임집니다.